선생님, 타이레놀 먹었는데도 계속 아파요. 그럼 타이레놀이랑 이거랑 같이 드셔보세요. 와, 이거 진짜 직방이네요. 대박. 이제 진짜 안 아파요. 안녕하세요. 자일리톨TV의 행복한 치과의사 닥터자일리톨 이재일입니다. 오늘 환자분 중에 갑자기 어젯밤부터 큰어금니에 치통이 너무 심하셔서 한숨도 못 잤다고 오셔서 봤더니 충치가 엄청나게 심해서 신경치료 해드렸는데요. 이처럼 치과에 오시는 분들을 보게 되면 전날 또는 며칠 전부터 치통이 갑자기 생겨서 참다 못해 내원하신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진통제를 드셔서 좀 참을만해졌다는 분도 계시지만 진통제를 먹어도 전혀 소용이 없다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치통에 좋은 진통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충치가 신경까지 접근한 경우 또는 치수염. 특히 치아 신경조직인 치수에 염증이 생겨서 치통이 발생하면 그 어떤 통증보다 극심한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보통 신경치료가 필요하죠. 두 번째, 치태, 치석에 의해 잇몸 염증이 생긴 경우. 가장 기본적인 원인으로는 구강위생 불량이 있고 이에 의해 치태, 치석이 쌓이게 되어 세균에 의해 잇몸 염증이 발생합니다. 스케일링과 같은 치석 제거 및 잇몸 치료가 필요해요. 세 번째, 치아 뿌리 염증에 의한 경우. 첫 번째 원인으로 말씀드린 것에 포함된다고 볼 수도 있는데 신경관이 감염된 경우에 시간이 지나면서 치아 뿌리에 염증이 잡히게 되고 이런 경우 신경치료가 필요합니다. 제가 구강외과 전문의다 보니 대학병원 시절 종종 봤던 경우가 있는데요. 치아 뿌리 염증이 심한데 오래 방치해서 잇몸만이 아니라 얼굴까지 땡땡 부어서 입원까지 해서 수술하셨던 분들도 계십니다. 미리미리 검사받고 치료받으셔야 돼요. 네 번째, 사랑니에 의한 경우. 특히 부분 매복된 사랑니에서 염증이 잘 생겨서 아픈데 빠른 시일 내에 발치하는 것이 좋고 너무 심하면 항생제, 진통제를 먹고 기다렸다가 발치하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치아에 금이 간 경우. 치아에 금이 가게 되면 씹을 때 찌릿한 느낌이 나게 되고 치통이 심한데요. 이때 크라운 치료를 하거나 추가적으로 신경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 말씀드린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난 경우에도 치통이 심하여 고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치통에 효과가 있는 대표적인 진통제들을 하나씩 살펴보고 어느 것이 효능이 더 좋은지, 어떻게 드시는 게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아세트아미노펜. 편의점에서도 팔고 우리가 가장 흔히 접하게 되는 타이레놀이라는 진통제의 성분명입니다. 진통효과와 해열 효과가 있지만 소염 효과는 없어 충치에 의한 치통에 더 많이 쓰이는 진통제입니다. 위장장애가 적어 공복에도 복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 위가 약한 아이들, 임산부, 수유 중인 분들도 안심하실 수 있죠. 치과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처방하는 진통제가 바로 아세트아미노펜입니다. 그렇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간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 최소 4시간 간격으로 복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이부프로펜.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의 진통제와 함께 가장 많이 사용되는 진통제가 이부프로펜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릴 때 먹던 부루펜 시럽을 생각하시면 쉬운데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로 진통효과 외에도 소염효과가 있어서 치통, 잇몸 질환에 모두 가능하죠.
아세트아미노펜과 달리 간에는 무리가 적지만 장출혈이 있을 수 있어 식후 복용을 권장드리고 최소 6시간 간격으로 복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덱시부프로펜이라고 있는데요. 이부프로펜에서 효과가 좋은 덱스만 뽑은 것이 덱시부프로펜입니다. 효과가 이부프로펜보다 더 강하지만 진통효과에 대한 작용시간이 좀 더 느립니다. 최소 4시간 간격으로 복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과다 복용 시 저체온증의 위험이 있으니 기억하시고요. 세 번째, 나프록센. 낙센이 대표적인 약으로 이부프로펜 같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인데 위장장애가 나타날 수 있어 이것을 줄이기 위해 개발된 것이 아나프록스입니다. 아나프록스가 위장에서 흡수가 잘 되어 효과가 빠르면서도 위장장애는 적죠. 급성 통증에 효과적이라 갑자기 아플 때 유용합니다. 네 번째, 아세클로페낙. 에어탈이 대표적인 약으로 아세클로페낙 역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인데 앞서 말씀드린 다른 약들과는 달리 하루 2번 12시간 간격 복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존과 전문의인 제 와이프의 신경치료 책을 보니 좋은 표가 하나 있더라고요. 진통제 효과에 대한 것인데요. 통증에 대한 진통제의 상대적 효과를 분석해보니 이부프로펜 800mg이 가장 효과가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부프로펜 한 알이 보통 400mg이니 400mg짜리 두 알을 먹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겠네요. 하루에 2400mg까지 복용이 가능한 것은 앞서 말씀드렸고, 이처럼 이부프로펜이 효과가 좋다고 하니 좋은 성분만 빼서 만든 덱시부프로펜도 당연히 좋을 것이고, 표를 보면 이부프로펜 600mg, 400mg, 아세트아미노펜 500mg도 상대적인 효과는 꽤 괜찮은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는 특정약 한 가지씩만 설명드렸는데, 만약에 이부프로펜이나 덱시부프로펜, 아세트아미노펜 한 가지 종류만 먹었을 때 통증이 크게 나아지지 않는다면 두 가지 종류를 함께 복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레지던트 하면서 응급실 돌 때 다른 의과 선생님들과 얘기하면서 함께 먹는 게 효과가 더 좋다는 것을 알고 그때부터 통증이 잘 안 잡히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이부프로펜과 아세트아미노펜을 같이 먹으면 더 효과적이라는 논문이 상당히 많습니다. 함께 복용하는 것이 진통 효과가 좋은 이유는 이부프로펜, 덱시부프로펜은 말초신경계에 작용하는, 즉 염증의 시작 부분에서 염증을 억제하여 통증을 잡아주는 것이고, 아세트아미노펜은 중추신경계에 작용하는 통증이 머리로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게 됩니다. 상호작용을 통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이죠. 단 기억하셔야 할 점은 함께 복용할 때는 이부프로펜 플러스 아세트아미노펜, 덱시부프로펜 플러스 아세트아미노펜 이런 식으로 드셔야지 이부프로펜 플러스 덱시부프로펜 같이 같은 성분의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만 드시는 것은 안 됩니다. 오늘은 치통에 좋은 진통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셔야 할 것은 진통제로는 일시적으로 통증이 줄어들 뿐 치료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죠. 진통제를 먹어도 통증이 감소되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어쨌든 갑작스러운 치통에는 무언가 원인이 있기에 치과를 갈 수 없는 밤이라면 편의점이라도 가셔서 진통제 사서 드시고 다음날 치과에 가셔서 정확한 원인을 파악한 뒤에 치료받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옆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